안녕하세요, 이런입니다. 오늘은 SUB 3 14주 훈련 프로그램 제 3주차이고요. 오늘은 템포런 하러 나왔습니다. 3000m를 질주를 하고 5분 휴식, 그리고 1500m를 질주 3회 반복하는 것으로 질주 사이에 2분간 휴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템포런은 자신이 원하는 마라톤 페이스에서 5초에서 10초 정도 더 빨리 달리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약간 인터벌하고 비슷하긴 한데 강도는 조금 더 낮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브 3가 목표이기 때문에 4분 15초 페이스로 계속 뛰어야 되겠죠. 그래서 거기서 5초에서 10초 정도 더 빨리 달린다고 하면 저는 4분 5초로 목표로 하고 훈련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템포런은 젖산 역치를 높여주는 훈련이라고 합니다. 젖산이 한계를 넘어가게 되면 피로와 성능 저하로 이어지기 때문에 젖산 역치를 높이는 훈련을 하게 되면 높은 수준의 젖산을 견딜 수 있게 되어 전보다 더 빠른 속도로 지속해서 달릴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속도와 지구력을 위한 훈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풀코스 기준으로 페이스를 잡고 있지만 10km 대회 페이스로도 잡는다고 합니다. 그럼 좀 더 강도 높은 훈련이 되기 때문에 컨디션에 맞게 페이스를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했던 4분 5초 안쪽으로 뛰었고 리커버리 조깅은 점점 느려져서 6분까지 뛰었네요. 신기하게도 훈련 초점은 역치 훈련으로 정확하게 나왔고 유산소, 무산소 둘 다 3.0 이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페이스는 젖산 역치 구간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심박 부분에서는 리커버리 페이스가 낮아서인지 젖산 역치 구간이 높긴 했지만 다음에는 리커버리 구간도 페이스를 유지하거나 시간을 조금 줄여봐야겠습니다. 이런 훈련들을 섞어서 하니 재밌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템포런 한번 해보세요. 날씨가 더우니 건강 조심하시고 즐거운 러닝 하시길 바랍니다.